이 시국에 팔라완 지하강 탐사 투어. 지난 영상에 태풍 피해 주민들에게 도움을 주고 멀리까지 온 만큼
Siya walang vaccine cause only 5 years old.
2년 만에 지하강 투어를 갑니다.
Okay lang baptismal na yung ano sa kanya?
팔라완은 백신 접종 2회가 끝나지 않으면 투어가 불가능합니다. 하루에 1200명 제한으로 운영되던 지하강 투어. 예약 없이 갈 수 없는 곳이었는데 오늘은 저희가 두 번째 팀이랍니다.
Nino, niya.
오늘 관광객 총 8명. 판데믹 기간 동안 지하강은 얼마나 달라졌을까? 지하강은 태풍 피해가 없을까 궁금합니다. 저야 수없이 많이 간 곳이지만 가족들은 처음 가는 지하강. 가이드 가족은 의외로 여행을 잘 못 갑니다. 왜냐하면 저는 맨날 가는 곳이라 가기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하강 상황을 보려고 같이 갑니다. 이렇게 시끄러운데 지쳐서 말을 안 합니다. 사실 둘이는 오늘 바닷가 간다고 놀러가는 줄 알고 왔는데 모래사장은 보이지 않고 걱정만 늘어가는 둘이. 멋진 바다 풍경도 눈에 안 들어오나 봅니다. 저는 수백 번을 와도 바다만 보면 좋은데. 드디어 도착한 지하강 투어 비치.
응?
엄마는 애들도 버리고 사진 찍느라 정신없네요.
Place saan, mamaya. Mamaya, doon, punta doon.
태풍의 영향으로 이곳저곳 부서진 시설들이 많네요.
Duri, meron na unggoy start. Dito.
판데믹 기간 동안 원숭이들이 거칠어져서 몽둥이를 들고 갑니다. 나무다리가 있어서 걷기 편했는데 모래사장을 걸어야 합니다.
Now walang
원숭이 나올까봐 조심조심 걷는 와이프.
tao
Monkey!
항상 관광객으로 북적이던 곳에 아무도 없습니다.
Kain,
썰렁한 지하강 투어 선착장. 원래 동굴 안에 오가는 배들로 북적거렸는데 탐사팀처럼 단독으로 들어가니 좀 으스스합니다. 후레쉬 하나에 의지해서 이것저것 둘러봅니다.
금강산의 만물상처럼 동굴 안에 다양한 모양의 암석이 있습니다. 이건 무엇일까요? 맞추신 분은 팔라완에 오시면 제가 맛난 식사 쏩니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답자분은 답글로 알려드릴게요. 그렇게 동굴 탐사를 마치고 다시 사진 찍기 모드 중인 와이프. 이때 나타난 야생 원숭이 한 마리. 관광객의 가방을 열어 간식이나 물건을 집어가던 녀석들. 이 녀석들도 팬데믹이라 먹을 게 없는지 떨어진 코코넛 하나 들고 열심히 물고 있습니다.
어, 망고.
코로나와 자연재해로 동물들도 고통받고 있습니다.
코코넛.
두리는 다른 데로 놀러가는 줄 알고 신이 났습니다. 사진 찍을 구도와 방법을 안내하는 와이프.
Malapit ako dito malapit ah.
필리핀 와이프를 둔 분들은 공감하실 겁니다. 카메라 앞에서만 웃음 짓는 나뿐.
어이, 비디오 yan.
잠시 와이프의 생쇼 감상하시죠.
자기 가자. Wearing life jacket. 둘이 왜 있나? 왜 있나?
무인도에 온 것 같은 지하강 투어.
Kasama 아빠.
그렇게 재해지원과 동굴을 보고 돌아가는 길. 다시 눈에 보이는 재해의 흔적들. 팬데믹으로 인해 여행을 와주시는 것이 도와주시는 길인데 자연재해로 그 희망마저 멀어졌습니다. 그렇게 안타까운 마음을 안고 돌아갑니다. 다음에 찾을 때는 다시 예전 같은 활기찬 모습이길 바라봅니다. 변함없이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팔라완이 복구되는 모습 그리고 좋은 모습의 팔라완으로 여러분을 뵙길 기대하겠습니다.